안녕하세요. 일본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의 모임 줄여서 일생사모의 이영호입니다. 오늘 영상은 일본 방을 계약하고 나서 처음 방을 들어갔을 때 전기는 어떻게 키는지, 그 다음에 방에 일반적으로 전등이 없는 경우가 일반적이 될 텐데, 물론 이게 도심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월세가 비싸면 비쌀수록 전등이 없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그리고 외곽에 학교 근처라든가 도심이 아니고 외곽 지역인 경우는 있을 가능성도 있고요. 우선 없는 게 도심엔 더 많기 때문에, 동경 같은 경우는 없는 게 많기 때문에 없는 걸 기본으로 해서 어떻게 전등을 끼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 전기를 한국어로 얘기하면 두꺼비 집인데, 두꺼비 집이 어디 있는지를 몰라서 조금 당황하는 케이스가 있는 것 같아서 영상으로 어디 있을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전기의 두꺼비 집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는 것처럼 요렇게 케이스로 있는 데도 있고 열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지금 요거 이제 저희 회사의 전기의 일본어로 얘기하면 브레이커라고 얘기하고 한국어로 쉽게 얘기하면 두꺼비 집으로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전기가 과부하가 걸릴 때 자동으로 차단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빨간색이 있는 거고 파란색이 있는 게 있습니다. 빨간색이 전기가 스위치가 ON이 된 거고 파란색은 off가 된 겁니다. 그래서 세이프, 안전하다 해서 파란색이 되는 거고, 빨간색은 전기가 통하고 있다고 해서 빨간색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건 좀 더 구체적으로, 요게 이제 좀 더 최신형의 전기인데 지금 다 이제 파란색으로 돼 있어서 요거는 지금 다 전기가 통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요거를 다 올려주면 요 밑에 빨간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우선 브레이커의 설명은 이렇게 드렸고요. 그 다음 브레이커의 위치인데, 기본적으로 첫 번째 사진 보면 입구에, 여기가 이제 현관 입구인데 현관 입구 위에 이렇게 달려 있거나, 그 다음에 여기도 현관 입구 위에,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신발장, 현관 입구 들어가서 신발장이 이렇게 큰 신발장이 있는 데는 여기에 맨 위라든가 요 정도 위치에 브레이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현관 입구 위에, 그 다음에 요거는 좀 특이하게 방 안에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 있을 수 있는 곳은 세면대가 따로 있는데 라든가, 그러면 세면대 뒤쪽에 천장 쪽에 붙어 있고요. 화장실에 붙어 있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요 정도 위치에 보통 있고, 그 다음에 특이하게 좀 다른 위치에 있는 곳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천장 쪽 가깝게 맨 위쪽 상단 부분에 있으니까 요렇게 찾아서 다 버튼을 올리면 그 다음에 전기를 쓸 수 있습니다. 물론 전기 예약은 미리 하셔야 하고요. 전기 예약은 미리 다 연락해서 하시고 그 다음에 집에 들어가서 버튼을 올리면 전기를 쓸 수 있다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 동경 인근이라든가 동경 근처에 되면 기본적으로 방에 전등은 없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있더라도 이게 계약서에서 조명기구가 설비로 돼 있지 않으면 그거는 먼저 사람이 쓰다가 놓고 간 거기 때문에 고장나도 주인이 책임지지 않는 조건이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천장에 완전히 붙어 있는 거, 일체형으로 된 거, 요런 거 같은 경우는 고장나면 주인이 고쳐주는 케이스가 많고, 임의적으로 붙였다 떼었다 할 수 있는 전등은 주인이 책임지지 않는 케이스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서비스로 주인이 놔주더라도 그것도 주인이 책임지는 주인도 있겠지만 보통 책임지지 않는 주인이 많기 때문에 그 점을 유의하시고요. 그 다음 만약에 전등이 방에 없는 상태다. 그러면 전등 한 가운데 어떤 모양이 있냐면 지금 사진에 나가는 요런 모양이 전등이 안 달려있고 요런 모양이 있습니다. 요거를 전등을 끼우는 방식인데 다 보통 규격이기 때문에 웬만한 거 아무거나 사서 달면 됩니다. 밝기만 자기가 좀 더 밝은 거 쓸지 좀 어두운 거 쓸지는, 그 다음에 색깔은 전등 색깔은 어떤 걸 쓸지는 본인이 선택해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부착하는 방법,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 영상 보고 얘기 드리겠습니다. 우선 아까 방금 전에 얘기했던 시링그, 요 그 천장에서 나와 있는 요 접합하는 부분을 시링그라고 하는데, 요 시링그에 전등을 사면 전등에 아답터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를 빼가지고 여기 구멍이 있는데, 쇠로 된 구멍이 있는데 구멍을 끼워서 옆으로 돌리면 됩니다. 돌리면 더 이상 돌아가지 않을 때까지 돌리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아답터에 이 전등 동그란 거를 큰 거를 끼워 넣습니다. 끼워 넣으면 요 밑에 찌매라는 부분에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꽉 끼면 찌매라는 부분에 꽉 끼고, 그 다음에 그 중간에 여기 아까 이 마크가 요게 안 들어갔을 때는 파란 마크, 파란색이었다가 요게 꽉 끼워지면 걸렸으면 빨간색으로 변합니다. 변할지 보통 빨간색으로 됩니다. 그 다음에 커넥터라고 하는데, 이 아까 얘기했던 아답터에서 전선이 하나 있는데, 요 전선, 이걸 커넥터라고 하는데, 요 전선을 이 동그란 원판에 있는 그 전기 꽂는 데가 있습니다. 요 커넥터를 연결시키면 꽂아집니다. 그 다음에 카바를 요 걸리는 데가 요렇게 걸리는 데가 있기 때문에 요 걸어 가지고 돌리면 됩니다. 돌아서 더 이상 돌아가지 않게 돌리면 됩니다. 요거를 만약에 뺄 때는 똑같이 카버를 빼고 커넥터를 분리하는데, 커넥터에서 요 중간에 누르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누르는 거기에 이제 걸려 있기 때문에 거기를 눌러서 빼면 빼집니다. 그 다음에 요 아까 빨간 부분으로 변하게 된다는 여기를 손으로 누르면 이 큰 동그라미 된 기기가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커넥터만, 요 아답터만 남은 상태에서 아답터를 여기를 돌려도 되고, 여기 누르고 돌리라고 되는데 누르고 돌리는 거라면 누르고 돌리고 그냥 돌려도 되는 거면 돌리면 됩니다. 예, 요렇게 해서 이 집에 처음 들어갔을 때 전기를 통하게 하는 방법, 그러니까 브레이커를 찾는 방법, 브레이커의 위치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방에 전등이 없는 케이스라면 전등의 설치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드렸습니다. 예, 또 다른 유익한 정보가 있으면 또 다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